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고마워요. 안녕. 선블루로 시작하는 원포인트이기 때문에 원포인트 클랜이 선블루에서 잘 막아주기만 한다면, 네, 오라를 막아주기만 하면 바로가 쉽게 쉽게 이길 수 있거든요. 자, 과연 지금, 샤터 선수, 오, 이거 A 롱셋? 자, 살짝 변태포지에 지금 롱셋을 보고 있는 지금 원포인트, 바로 뺐어요. 네, 바로 뺐고 지금 다크 선수가 이번에는 거의 지금 제가 듣기로는 원포인트의 에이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예, 정말 잘한다고 지금 평정받고 있는 다크 선수. 다크 선수가 지금 전단에서, 예, 들어온 선수들을 지금 봐주고 있고요. 자, 이제 샤터 선수가 있고요. 오, 실비 선수가 지금 앵글 쪽에서 바로 리벨 선수 개끝이거든요. 개끝폭을 까거나, 오, 다크 선수가 지금 B입구에서 지금, 규현 선수 당했어요, 지금. 바로. 저 이제 실비 선수가 지금 앵글에서 보고 있긴 하지만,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지금 다크 선수 거의 에이스라고 자칭을 하고 있는 원포인트 다크 선수가 지금 먼저 따였기 때문에, 첫 번째 라운드부터 휘청휘청 할 수도 있어요, 상황이. 지금 현태 선수가 지금 슛에서 교전을 하다가 지금 바로 뺐고요. 아, 지금 규현 선수가 지금, 오, 규현 선수가 지금 다크 선수와 실비 선수까지 잡으면서, 오, 냉동 선수 삐어 좋아요. 미라지 선수들이 지금 B 쪽에서 10% 설치까지 들어가면서 첫 번째 라운드는 지금, 오, 코코 선수!
Bomb has been planted.
자, 샤터 선수가 살아있긴 하지만, 자, 5대1 세이브이기 때문에, 오, 쉽지 않아 보입니다, 지금.
나 흑룡이라고.
자, 샤터. 샤터. 자, 일단 1kill을 했는데, 아, 지금 1kill도 못한 상태에서, 저 미라지 클랜한테 첫 번째 라운드에서 완벽하게 내주면서, 지금 미라지가 지금 분위기가 좋아요. 왜냐면, 첫 번째 라운드에서 첫 번째 라운드 설정까지 가져갔다는 거는, 지금 미라지에서는 엄청난 이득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자, 일단 지금, 일단 플린 선수. 이게 다크 선수가 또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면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을 지금 받고 있다 보니까, 이제 부담감이 좀 클 수도 있거든요, 이 선수가. 자, 이제 다크 선수가 일단 이기둥 옆쪽에서, 자, 일단 지금 보고 있는 상태고요. 자, 일단 다크 선수 다시 또 컨디에서, 지금 컨디에서. 자, 현태 선수가 슈팅. 자, 이렇게 되면 B쪽을 한 번 더 공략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왜냐면 피해를 너무 안 받기 때문에. 자, B쪽을 한 번 더 건들 수 있는 상황에서 또 한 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태 선수가, 아, 포카스 들어가나요? 자, 포피는 없었고요. 자, 실비 선수가 2층에서 안전하게 보고 있는 상황. 자, 이 정도로 안 들어온다면은 거의 뭐 스나싸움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지금 저도. 오, 3mm, 아, 지금 정면서 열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 현태 선수가 슛에서,
흑룡이라고.
일단 풀링 선수가 잡아줬어요. 갱스폭! 일단 풀링. 자, 다크가 지금 다크 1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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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기. 아, 규현 선수가 오늘 에이스예요? 오, 규현 선수가 지금 B 쪽에서, 하지만 지금 규현 선수가 일단 다운됐군요. 저 일단 규현 선수가 B 쪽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자, 일단 A 쪽에서 화력이 약했기 때문에, 현 선수가 마무리하면서, 자, 원포인트가 라운드를 가져갔습니다. 자, 이제 규현 선수가 B 쪽을 들어가서 시선 처리까지 아주 좋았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미라지가, A 쪽을 가는 것보다 B 쪽으로 완벽하게 시선을 완전히 들어갔으면 오히려 라운드를 딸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되는데, 미라지 쪽에서 솔직히 조금 아쉬웠던 라운드였습니다. 그래도 샤터 선수, 일단 지금 현우 선수, 저 일단 무리했어요. 현우 선수가 쇼도바 나가다 지금 현우 선수한테 잡혔거든요.
나 흑룡이라고.
자, 이거 살짝 저 실비?
나 흑룡이라고.
저 실비 선수, 저 현우 선수. 저 실비 선수가 일단 달방을 질러주면서 두 명의 선수를 잡아주는데 성공했고요. 오, 플링 선수 다시 가요. 저 일단 홀을 뺀 상황에서 저 다크 선수가, B롱에서 지금 다크 선수, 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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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규현 선수가 지금 다크 선수를 지금 완전 전담 마크하면서, 다크 선수가 지금 아무것도 못한 상태에서, 샤터? 저 일단은 지금 샤터 선수가 A 쪽에서 안전하게 막아주면서 실베 선수가 이번 라운드에서 엄청나게 타이밍으로 달방을 질러주면서, 이거 아니었으면은 미라지가 이번 라운드까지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었, 기억자 스나? 일단 샤터 선수가 기억자를 째주고 플린 선수가 한번 딴 쪽으로 다시 빼어 가줘야 되죠. 그렇죠? 자, 현우 스나이퍼가 2층을 질러거나 B설 때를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플린 선수가 B2층을 이제 다 막아주고, 2층 봤어요! 2층 봤어요! 2층 봤어요! 2층 못 봤! 잠깐. 이렇게 되면 플링 선수가 일단 죽으면 위험해져, 죽으면! 하지만 플링 선수가 현우 선수를 또 깔끔하게 잡아주면서, 자, 2라운드까지는 막아냈어요, 지금. 네, 막아냈고요. 자, 일단 미라지가 첫 라운드 이후로는 지금 2라운드를 내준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일단 지금 오더적인 플레이, 지금 규현 선수가 에이스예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규현 선수가 B 쪽에서 다크 선수를 그냥 아무것도 못하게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규현 선수가 일단 B 쪽을 좀 더 다시 한 번 더 가서 흔든 다음에 2층이나 B 쪽을 다시 한 번 더 화력을 지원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 흑룡이라고.
자, 일단 원포인트는 지금 실비 선수가 2층을 잘 질러주면서 자, 이번 라운드까지 막아냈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일단 지금 자, 일단 다크 선수가 이목에 비해서는 아직까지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긴장감이 더 될 수밖에 없어요.
나 흑룡이라고.
예, 왜냐면 부담도 되지만 총도 잘 안 맞는다. 그러면 더 상황이 안 되고, 이게 클전이 아니고 대회이기 때문에 긴장감이 더 배로, 왜냐면 이목도 너무 크기 때문에, 예, 보여주는 이목도 크고.
자, 이렇게 과연 요번에 라운드에서 좀 킬 좀 챙기면서, 아, 하지만 현우 선수가 불킹으로 바로 다크 선수까지 잡아냈어요. 자, 이거 진짜 플링. 이렇게 되면 실비 선수, 현태 선수 빼고, 플링 선수가 일단 바닥에서 살고 있지만, 아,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코코 선수가 샤터 선수와 플링 선수까지 잡아내면서 이번 설정 없이 2라운드까지 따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지금 원포인트가 B쪽에서의 불안함이 좀 많아요, 지금. A쪽에서는 좀 안전하긴 하지만, 자, B쪽에서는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원포인트. 자, 미라지가 이런 상황들을 공략, 아, 이거 현태 선수 아까 또 당했는데 또 당해요, 지금. 아, 지금 현태 선수가 아까 쇼도바 나가다 죽었는데, 저 규현 선수가 에이스예요. 이 선수가 에이스야! 와, 오, 미라지 강해요, 지금. 현우 선수까지 마무리하면서 설정까지 챙겨가는 미라지. 자, 일단 규현 선수가 지금 B나 A나 어딜 가든 지금 몸빵을 먼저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혼자서 다 뚫어내고 있어요, 지금. 방금 상황에서는 지금 현태 선수가 아까도 마찬가지로 쇼도바를 나가다가 지금 죽는 상황이 나왔는데, 자, 한 번 더 쇼도바를 나가버리면서, 자, 지금 좋지 않은 상황 나왔어요, 지금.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원포인트는 불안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자, 전반전 6라운드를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 원포인트 분위기가 살짝 좀 애매할 수 있거든요. 이럴 때 리더 선수가 좀 잡아줘야 돼요, 분위기를. 네, 왜냐면 이게 지금 톤 다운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A든 B든 지금 한 군데 계속 뚫려가지고 3라운드를 줬기 때문에 부담감이 더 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미라지가 여기서 한 라운드만 더 따게 된다면 결국엔 전반전 매치 포인트고 단판전이기 때문에, 자, 원포인트 이번 라운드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 A쪽에서 현태 선수 지금 빼고 바로 패스했어요, 지금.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샤터 선수가 A쪽에서, 이거 B측 또 다 뚫려요, 이렇게 되면. 자, 이렇게 되면 A쪽에서 완전히 폭파가 되면서, 자, 일단, 아, 코코 선수와 규현 선수까지 마무리하면서 미라지 너무 잘합니다. 너무 강해요, 지금. 자, 미라지가 이렇게 되면 4라운드 3설을 가져가는데 성공했습니다, 이거. 자, 이제 원포인트 채팅창만 봤을 때만 해도 지금 분위기가 살짝 지금 좋지가 않아요. 이 분위기 잘 잡아서 일단 전반전 5라운드까지 막아내는데 성공해야 됩니다, 지금. 그렇죠. 실비 선수 요런 상당한 판단 나쁘지 않아요, 지금. 자, 실비 선수 기억자. 자, 요거 통하면 가져갈 수 있어요. 이거, 그렇지, 실비. 자, 일단 실비 선수가 걸렸기 때문에 머리에서 샤터 선수가, 이거 현태? 무리하면 안 돼, 무리하면 안 돼. 그렇죠. 현태 선수 마무리.
운명이라고.
자, 일단 지금 원포인트는 실비 선수가 또 타이밍으로 달방을 질러주면서 자, 위기를 찬스로 만들어내는데 성공했고요. 자, 이제 미라지 같은 경우에는 4라운드를 땄기 때문에 너무 안일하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이러다가 분위기가 뒤바뀌어서 상대방이 이기는 상황 너무 많이 나왔던 대회입니다.
아, 나 흑룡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자, 한 라운드 한 라운드를 항상 네, 소중하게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현태 선수가 마무리해주면서 일단 3라운드까지 막는데 성공하는 자, 원포인트.
아, 나 흑룡이라고.
하지만 미라지가 너무나도 유리한 상황에서 지금 전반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정면 바로 또 열었죠. 자, 일단은 지금 미라지 같은 경우에는 저번 라운드에는 맞게로 갔기 때문에 자, 이번 라운드는 천천히 해서 상황을 봐서 라운드를 무조건 가져가려 할 거거든요.
아, 나 흑룡이라고.
자, 원포인트는 반대로 이번 라운드만 잘 막아준다면 전반전 매치 포인트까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 원포인트는 이번 라운드를 무조건 어떻게든 막아내는데 성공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32강 A조 첫 번째 개막전 경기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up 버튼 즐겨찾기 여러분들 구독도 한 번씩 해주시고요. 자, 다시 보기는 경기가 끝나면은 유튜브로 다시 보기를 편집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유튜브도 구독, 좋아요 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스나싸움 했나요? 지금 스나싸움 없는 상황. 자, 일단 미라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타이밍을 본 상태에서 지금 플레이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원포인트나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일단 규현 선수가 지금 폭을 맞았어요. 지금 미라지 클랜의 에이스. 지금 숏이 뚫렸네요? 지금 숏이 지금 애매하게 지금 나왔어요, 지금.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태. 자, 현태 선수가 중요합니다. 이거 굳이 나갈 필요 없어요. 자, 굳이 나가서 잡힐 필요가 없었는데 굳이 나갈 필요가 없었거든요. 하지만 현태 선수가 잡히면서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3대3을 만들어내는 미라지 클랜. 이거 현태 선수가 살짝 무리했어요. 이건 나가지 않았으면 4대3에서 충분히 유리한, 하지만 샤토가 현우 선수를 잡았어요. 자, 이렇게 되면 다시 또 코코. 저 풀링. 풀링, 아니, 이거 몰라. 저 일단 풀링 선수 백업이 되기 때문에 빨리 오던가 아니면 좀 다른 번, 저 풀링 선수 이거 잡히면 위험해요. 하지만 풀링 선수가 잡아주면서 전반전 매치 포인트까지 만드는데 성공하는 원포인트. 어쩐지 저 역시 또 라이벌 팀이기도 하고, 서플계 거의 박사에서 명문 두 클랜이기 때문에, 첫 번째 경기부터 박빙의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 두 클랜입니다. 자, 결국에는 전반전 매치 포인트 풀 매치 라운드예요. 자, 풀 매치 라운드로 만들어내는데 성공하는 자, 미라지 대 원포, 원포 대 미라지입니다.
자, 어쨌든 지금 샤터 선수가 초반에는 좀 흔들리는 모습이 보이고 있었지만, 자, 중후반, 중반으로 넘어가면서 지금 샤터 선수가 샷이, 오, 이거 현태 선수 좀 무리한 상황이 많이 나와요, 지금. 자, 현태 선수가 이거 지금 현태 선수가 2라운드를 내줬다고 해서 과언이 아닐 정도로 좀 무리한 플레이를 하다가 따인 적이 많거든요, 지금. 굳이 무리할 필요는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이러다 또 좀 잡히기라도 하면은 상당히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옵니다. 자, 현태 선수. 아, 폭으로. 자, 일단 다크 선수가 아직까지는, 뾰족하게, 와, 역시 다크 선수는 아이디와 걸맞게 잘한다. 뭐 이런 느낌은 아직까지는 없어요, 지금. 아직까지는, 오, 지금 B! 아, 규현 선수가 다크 선수를 지금 또 잡아줬어요. 자, 그러면서 지금 실비 선수가 백업을 했지만, 실비가 일단 뒤에서 백업 잘해줬어요. 자, 샤터가 여기서, 샤터 선수 잡았어요. 이거 일단은 지금 실비 선수가 2층에서 살았기 때문에, 자, 아담 선수가 실비 선수까지 마무리하면서 전반전은 미라지 클랜이 5라운드 3선을 따는 데 성공했습니다. 자, 실비 선수가, 자, 두 명의 선수까지 잡는 건 좋았거든요. 어쨌든 근데 아담 선수와 스나이퍼 선수가 두 명이 지금 바닥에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실비 선수가 개끝에 있을 필요가 없었어요. 빠르게 바닥을 도와줘서 플레이를 했었어야 했는데, 개끝에서 좀 시간을 좀 너무 많이 끌었죠. 네. 자, 일단 지금 보면은 지금 원포인트는 뭔가 지금 팀워크가 서로 지금 불평불만이 좀 많은 느낌이 있어요. 지금 채팅창만 봐도. 이런 거 좀 잘 봐봐서 라운드를 잘 가져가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자, 일단 지금 실비 선수가, 오, 좀 달방. 자, 일단 실비 선수. 일단 실비 선수가 일단 와리에서 계속 대기 중이고요. 자, 어쨌든 지금 실비, 지금 저 보면은, A 쪽을 띄워주고 B층을 공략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거든요. 지금 현태 선수를 A 쪽을 보내서, 이번 A 띠띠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띠띠빵빵. 자, 일단 스나이퍼 싸움! 저 현태. 현태 선수가 이제 숏을 가게 되면은 숏 선수와, 오, 지금 다크 선수 또 따였어, 지금. 저 일단 다크 선수가 따인 상황에서, 저 현태 선수가 일단은 좀 뭔가 한번 해줘야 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미라지가 지금 숏을 오픈한 상태이기 때문에, 저 현태 선수도 들어가기, 현태. 자, 이거를 결정을 봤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자, 그래서 실비 선수도 살짝 두들겨 줘야 되죠. 저 일단 지금 B층도 동시에 좀 두들겨 줬어야 되는데, 이렇게 늦게 되면은 결국에 미라지, 하지만 코코 선수까지 마무리하면서, 자, 원포인트가 지금 어택이 지금 안 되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현태 선수가 숏에서 어택을 갔을 때 동시다발적으로 신비 선수라든지 풀링 선수가 B층 1대1 싸움을 빠르게 빠르게 걸어서 플레이를 갔어야 되는데, 지금 뭔가가 지금 안 풀리다 보니까 톱니바퀴가 지금 알다리가 안 맞고 있는 거예요. 지금 타이밍이 안 맞다 보니까 지금 플레이 자체도 지금 경직된 플레이도 보이고, 자, 지금 분위기도 지금 미라지한테 좀 많이 넘어온 상황이죠.
영이라고.
자, 미라지가 이번 대회에서도 상당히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왜냐면 쇼플레이도 그렇고 스나이퍼도 무리하지 않고 대회는 항상 스나이퍼가 엄청나게 중요하거든요. 스나이퍼가 살아있냐 죽느냐가 엄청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자, 지금 다크 선수. 자, 다크 선수 2.5개, 2.5개 지금 못 본 상태에서 개피. 오, 실비 선수 2층 잡았어, 근데. 자, 일단 실비 선수가 2층을 잡은 상태에서 한 명 더, 한 명 더! 규현. 자, 일단 지금 규현 선수가 이번 대회에서 너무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 자, 다크 선수가 지금 피가 없기 때문에 굳이 먼저 들어가서 죽을 필요는 없고, A 쪽을 먼저 떠서 시선 처리 되는데, 다크 선수 들어갑니다, 그냥. 자, 일단 다크 선수가, 이 선수, 어? 자, 일단 다크 선수가 너무 긴장했나요, 지금? 총을 아예 맞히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지금. 자, 아단 선수까지 마무리하면서 지금 미라지 클랜이, 자, 거의 우세 상황까지 나오는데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 원포인트 쉽지 않아요. 왜냐면, 이렇게 되면은 원포인트에서는, 걸어볼 거는 샤터 선수의 스나이퍼 싸움이라든지, 샤터 선수를 밀어주는 수밖에 없어요. 샤터 선수가 A 쪽이라든지 B 쪽이라든지 킬을 챙겨가면서, 자, 지금 플레이를 좀 보여줘야 돼요, 지금. 지금 아무것도 지금 상황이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 자, 지금 A 쪽, 하지만 스나이퍼까지 따이면서, 자, 머리 쪽, 이거 거의, 와, 규현 선수가 너무 잘해요, 지금. 자, 다크 선수. 자, 다크 선수 한번 보여줄 때 됐습니다, 지금. 자, 이 선수 일단은 지금 드디어 데미지를 입혔어요. 자, 제가 본 상황 중에서 데미지를 입혔, 하지만 코코 선수가 샷발 좋아요. 코코 선수까지 마무리하면서, 자, 절대 우세까지 만들어내는데 성공하는, 자, 미라지 클랜. 이렇게 되면 매치 포인트로 가는데 성공합니다, 거의. 거의 매치 포인트까지 왔어요, 지금. 자, 이렇게 되면은 원포인트에게 걸어볼 만한 희망은 샤터 선수였지만, 샤터 선수까지 스나이퍼 선수 싸움에서 지면서, 지금, 샤터 선수도 지금 원포인트는 뭐래도 지금 복잡한 거예요, 지금. 지금 샤터? 이 선수, 샤터 선수가 살아나야 돼요, 지금. 샤터 선수가 좀 살아나줘야. 자, 샤터, 현태 선수 좋아요. 지금 A 쪽에서, 지금 이럴 때 B 쪽에서 좀 뭔가 보여줘야 됩니다, 이거. 자, B 쪽에서 다크 선수가 들어가고, 자, 다크, 요! 자, 다크 선수가 또 냉동호 선수한테 잡히면서, 자, 어쨌든 원포인트 빨리 10% 또 하면서 설점도 챙겨가야 되죠. 자, 일단 미라지 클랜이 설점을 3개이기 때문에, 플릭 선수 좋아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원포인트는 거의 실낱 같은 희망으로 1라운드 설 하나를 가져가는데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번 라운드에도 설점을 하나만 더 가져가서 라운드를 따준다면 이거는 원포인트도 희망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자, 일단 지금 다크 선수가 아직까지 로그인을 못했다는 점. 자, 이거는 다크 선수도 좀 살아나줘야 되는데 지금은 살아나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이 선수는. 자, 어쨌든 사토 선수가 살아나서 지금 원포인트를 잡아 이끌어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나 흑룡이라고. 나 흑룡이라고.
자, 일단 이제 지금 샤터 선수가 정면을 연 상태에서, 오, 쇼다포. 그렇죠. 현태 선수가 이렇게 해서 현태 선수가 한 번 더 뭔가를 해줘야 돼요. 자, 현태 선수가 지금, 하지만 B층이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또 이번엔 2층이.
나 흑룡이라고.
자, 이렇게 해서 다크 선수가 이번에는 진짜 한 번은 보여줘야 됩니다. 지금 다크 선수. 자, 일단은 지금 냉동 선수가 다크 선수까지 잡아내면서, 자, 결국에는 지금 실비 선수가 혼자 남았는데 지금 상당히 쉽지 않아요. 이렇게 되면 초탄 애들을 두 명의 선수를 꽂아야 되는데, 자, 어렵습니다. 원포인트 상당히 힘든 상황. 이렇게 되면 지금 이렇게 라운드를 가져가게 되면은 미라지는 라운드만 주지 않게 되면, 설점만 안 주게 되면은 경기가 거의 끝났다고 해도, 예, 경기가 끝났죠. 이설만 안 주기만 하면 돼요. 자, 어차피 킬점은 상황이 없기 때문에 설점제로만 진행되는 점 여러분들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포인트는 거의 10%도 아닌, 제가 봤을 때 거의 5%의 희망으로 지금 리그 대이변을 지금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이럴 때는 지금 설점을 무조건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원포인트 판단을 빠르게 해서, 자, 오더 플레이를 좀 해줘야 됩니다. 자, 일단 실비 선수가 2층에서, 지금 B층 오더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원포인트. 자, 이렇게 되면은 폭도 생각을 하면서 설점도 가져가야 돼요. 네, 생각을 좀 많이 해줘야 됩니다, 이거. 이거. 2층이 클리어 나왔어요, 지금. 자, 일단 현재도 잡긴 했지만 B 들어갔다, 이거 설치도. 자, 이거, 오. 자, 일단은 지금 냉동 선수가, 오, 이렇게 아직 2대2, 2대2. 자, 2대2에서 일단 10호 설치를 가져갈 것이냐, 아니면 라운드를 딸 것이냐를 지금 생각을 잘 해줘야 되는지, 원포인트. 오케이, 끝. 자, 한명 선수가 지금 브리핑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오, 셔터! 자, 이거 10호 설치 가져가야 됩니다. 이거 설정 가져가면은 원포인트 5%에서 10%, 아, 샤터가, 아, 백창 기둥을 가렸어야 되는데, 아, 급하게 하다 보니까 백창에서 살짝 보이는 선을 하면서, 자, 이렇게 되면 현대 선수가 개핀 상황에서, 자, 현우 선수 상대로 10호 설치를 가져가면서 라운드를 가져갈 수 있을지, 아니면 미라지가 16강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아, 현우 선수가 마무리하면서, 미라지가 원포인트를 꺾고 16강 진출을 하는데 성공.